나 그런 사람 아니야.
<laughs> 니네끼리 해. 자, 빨리 보자. 갈게. 4번 글이에요. 자, drive라는 단어 나왔는데 이거 운전하다 그런 의미에서 시작하는데 민우, 민규, 이 민자 들어간 놈들 정신 안 차리고. 자, 운전하다, 몰다, 추진시키다, 동력을 공급하다, 동력을 공급하다까지 있으니까 기억해라. 힘을 제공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버짓이 뭐야? budget, 예산.
예산.
오케이. pose, 자세 또는 어떤 것을 제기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문제를 제기한다 그럴 때 pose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radical, 급진적인. 그 다음에 outcome, 결과. appetite, 식욕이나 욕구를 뜻하죠.
에피타이.
욕구, 갈망. overdose, 과량, 지나친 투여 이런 거예요.
과량.
그렇죠? 원래 이 dose라는 것이 복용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dosage라는 단어가 나와요. dosage. 이게 복용량이에요. 그냥 over가 들어가면 많이 복용한 거죠. 과량으로. 그렇죠? 오케이. 됐습니다. Incremental 어렵습니다. 근데 increase에서 왔다 생각하세요. 알았죠? 서서히 늘어나다는 뜻이에요. 서서히 나아진다. increase에서 왔다 생각하시라 그랬어요. Blind to A, A를 보지 못하고 요걸 갖다 내가 썼는데 지랄 한 거예요. 무엇을 보지 못하고. 그 다음에 조용 조용. Explicitly 뭐야? 이 바깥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명시적으로 뭐냐면 바깥으로 보이게끔 눈에 보이게 하는 거고. 그 다음 implicitly, implicitly 이게 암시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게라는 뜻이야.
암묵적으로.
암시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게 간접적으로지. 명시적으로 눈에 확연하게 밝을 명자야. 알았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됐죠? Explicitly, implicitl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easurement, 측정이나 평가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mute, 벙어리 있잖아. 왜? 음소거 기능에 mute 뜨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화시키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됐죠? 약화시키다. Drawback이 뭐야? 결함, 결점이라는 뜻이에요. 결함, 결점. 오케이. 됐냐? 한 번 더 볼게. Incremental. Mental이 서서히 나아지는 거예요. 알았죠? Increase하고 mental 섞여 있다 생각하라고. Incremental. 서서히 나아진다. 알았냐? 그 다음에 blind to A, A를 보지 못하고 explicitly 명시적으로, implicitly 암시적으로, measurement 평가, 측정 잘하고 있어. Mute 약화시키다. 벙어리 약화시키다. Drawback 결함, 결점. 가겠습니다. Corporation 회사들은요. 보상이라는 것을 세워요. 만들어요. 보상이라는 것을. 왜요? 촉진하기 위해서예요. 업무 수행 같은 거를. 맞죠? 그럼 여기서 찾아보시면 뭐가 될까요? 소재는. 기업과 보상입니다.
맞죠? 보상을 왜 만들었다고? 수행 촉진이죠. 맞나? 오케이. 이거예요. 근데 종종 이런 보상들은 어디에만 초점을 맞추냐면 meeting deadline, 아니 budget, 미안. 예산을 충족시키는 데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예산을 넘어서는 안 된대. 예산을 충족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위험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focus on 때문에 meeting, avoiding 나왔겠지. 맞죠? 오케이. 그런데 이러한 타입의 보상은 야기시킵니다. 관리자들이 투자하는 것을. 야, 뻔하잖아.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맞지? 어디에 투자해? 안전한 상품이죠? 근데 이 상품이 어때요? 거의 기회를 제기하지 않는 거지? 어떤 기회? 엄청난 손실. 맞죠? 오케이? Big loss, but also little chance of big profit. 엄청난 이익의 기회조차 또 적어. 그러니까 이 보상이 어떤 보상이죠? 예산 범위 내에서 그리고 손실을 피해야 돼. 그러니까 관리자가 어떻게 합니까? 손실의 가능성이 적은, 그쵸? 그러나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없는, 맞죠? 맞아요? 이러한 상품에 투자를 하게 만들죠. 왜? 위험 부담을 느끼니까. 손해보면 안 되니까. 손실은 없고 또 엄청난 이득도 없어. 손실도 적고 이득도 없는 이런 상품에 투자를 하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죠. 뉘앙스가 어떻죠? 과감한 투자합니까? 안 합니까?
아니요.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기업이 어떤 보상 체계를 지금 잘못 만들었다는 얘기 같아. 좀 더 봐. These rewards totally block. Block이 뭐야? 차단하다지. 야, 좋은 뉘앙스냐?
아니요.
나쁘죠? 이러한 보상들은 차단한답니다. 오케이? 동기를 차단해버려요. 뭐 하려는 동기? 더 위험한 길을, 경로를 탐험하는 그런 동기를 차단한다. 이런 보상들은 위험한 <clears throat> 동기를 아예 차단해버린다 이거죠. 됐지? 이해하셨어? 그러니까 뭔가 안 좋은 보상이란 말이야 지금. 자, 회사들은요 보상을 하는데 어디에다 보상을 하냐면 속도에 보상을 해준대. 즉 다시 말하면 이 속도에 맞춰서 얘는 얘를 꾸미는 거예요. at이라는 것은 속도 뒤에 쓸 수 있는 전치사라서 쓴 겁니다. 이 속도에 맞춰서 위험 부담이 낮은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판매가 되는 거죠.
됐지? 위험 부담이 적은 상품을 빨리 만들어서 빨리 물건을 팔아서 수익을 올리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줄게. 이거라고. 회사들은 그런데 위험 부담이 적은 물건을 빨리 만들어서 빨리 팔아라. 그 속도에 대한 보상을 한다 이거죠. 그런데 희한하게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회사들이 희망한답니다. 급진적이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는 또 희망한대요. 급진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는 희망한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어? 어. 결과는 어떻다? 이렇게 하면 그 결과는 어떻겠어, 얘들아? Little appetite for risk. 위험에 대한 욕망이 있어, 없어? 위험 부담에 대한 어떤 위험을 무릅쓰겠다라는 것에 대한 욕구가 없어지죠. 그리고 과용해버리는 거예요. 많다란 뜻입니다. 과용. 무엇의 과용이죠? 서서히 나아지는 아이디어의 과용. 이게 무슨 말일까요? 위험을 무릅쓰는 그런 급진적 아이디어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서서히 증가하는 아이디어, 그냥 그런 아이디어들. 그런 아이디어들이 과용이라는 건 뭐죠? 많다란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급진적이고 급격한 급진적 아이디어는 없어요. 그냥 서서히 좋아지는 아이디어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뉘앙스, 글이 주는 뉘앙스를 놓치지 말라 그랬어. 야! 봉사를 하긴 하는데 수행을 촉진시키기 위한 봉사를 하는데 손실은 없고 이득도 없는 그런 타입의 보상을 하게 되면 사람으로 하여금 동기를 차단해버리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치? 그래서 그것에 대한 나쁜 얘기를 지금 안 좋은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다고. 결과는 항상 어떻다? 위험에 대한 무릅쓰려고 하는 것이 적어지고요. 그 다음에 그냥 그런 아이디어를 서서히 나아지는 아이디어가 넘쳐나고요. 맞지? 자, 흥미롭게도 그러면서 매니저들 되게 웃긴 거. 야, 왜 이거밖에 못 팔았어? 막 이렇게 좌절하죠. 매니저들은요, get frustrated. 좌절하죠. 무엇에? 그 결과물에 좌절하죠. 근데 blind to 무엇을 보지 못하고, 무엇을 보지 못하고, 행동을 보지 못하고. 어떤 행동? 조직이, 니네 회사가 말이야, 명시적으로 그리고 암시적으로 보상을 하고 있다. 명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보상을 한다든지 암시적으로 보상을 하고 있다든지, 그쵸? 그런데 저 보상들이 어떤 보상이야? 바로 이런 보상이라고. 이거를 하고 있다라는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못 보고 그냥 결과만 보고 좌절하는 거야. 자, 그래서 나쁘게 디자인된 측정과 평가 또는요, 보상 시스템. 나쁘게 디자인됐다라는 얘기를 전제로 하고 있잖아. 얘는 약화시키는 거예요. 나머지 규칙들을. 비록 최적화돼서 디자인되긴 했을지라도 나쁘게 디자인이 됐다라는 그런 측정과 보상 시스템, 나머지 규칙을 막 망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약화시킨다. 다시 말하면 얘야. 결국 딱 이거야.
기업들이 잘못된 보상 정책을 쓰면 결국에는 동기부여가 안 되고 약화되는 거예요. 1번. 자, Effects of motivation on work performance. 잘 들어요. 동기의 효과. 근무, 어떤 일의 수행에 있어서의 동기의 효과. 아, 동기의 효과랑에 관한 얘기인가 이거?
아니요.
동기의 효과입니까? 글 전체 소재가 뭐예요? 보상이죠. 잘못된 보상 체계 얘기가 나와야 되지. 그래서 살짝 문제가 있어 보여요. 2번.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권장하는 방법. 에이, 이 얘기 아니잖아요. 됐죠? 가장 효율적인 보상의 특징. 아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뭐예요? 결점이죠. Reward focusing on low risk ideas. 위험 부담이 적은 아이디어에만 집중하는 보상의 결점. 얘가 답이지?
네.
맞지? 위험 부담이 낮은 아이디어에만 보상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결점들이 있잖아. 동기부여 안 되고. 그렇죠? 5번. 지속적인 보상 시스템을 설립하는 어려움. 지속적인 보상 시스템. 이것도 관련 없죠. 그치? 그래서 1번하고 4번이 헷갈렸을 수 있는데 4번이 가장 옳은 정답. 맞지? 보기에서 내가 어떤 거 지우라 그랬어. 보기에서. 관련 없는 무관한 보기 지우라 했지. 보기를 여러분들이 소거를 해나가야 된다. 소거가 뭐죠? 지워나가기죠. 첫째는 관련 없는 무관한 또는 무관한 내용. 두 번째는요, 반대되는 내용. 세 번째는 너무 좁은 또는 너무 넓은. 그렇죠? 글의 내용에 비해서 너무 좁거나 너무 넓은 보기는 지워야 되겠지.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자, 이제 몇 번이죠? 5번 갑니다. 5번까지 하고 잠깐 쉬고요. 6, 7, 8번까지 나가야 되는데 모르겠어. 할 수 있을런지는. 자, individualism 뭡니까? 개인주의. 개인주의가 뭐예요? 누구나 다 공평하다라는 그런 전제로 하는 게 개인주의예요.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누구나 다 공정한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게 개인주의. 이기주의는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죠. 오케이. 그 다음에 dire. 이게 뭐예요? 심각한, 끔찍한. 여러분 저기에 그 die라는 발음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dire, 안 좋은 뉘앙스로 기억하라고요. 아셨죠? 심각하고 끔찍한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dead end, 죽음의 끝. 장래성이 없는 거죠. 죽음의 끝. 죽으면 끝이야.
네.
장래성이 없는 거죠. 미래가 없는, 장래성이 없는. 동관아 왜? 네가 외워야지, 네가. 장래성이 없는.
Dead end, 장래성이 없는. 그냥 확 지금 끝내버려. 자, drop from sight. 시야에서 사라진다라는 것은 안 보이게 된다는 뜻이죠. 어? 어. Inherent. 내 안에 여기에 내재한이라는 뜻이야. In here 이렇게 기억하라고. In here. 내 안에 여기에 내재하는 내재적인. 됐죠? 알았냐? Inherent. 알았지? 야, 아까 incremental이 뭐였어? 증가하다. Mentally. 서서히 나아진다. 그쵸? 그렇게 외우라고요. 아셨죠? 그 다음에 dull. 무딘. 재미없는, 지루한, 따분한, 우둔한이란 뜻이에요. 머리가 나쁜이란 뜻도 돼요. 이해하셨어요? 그 다음에 dangle. 이게 딸랑딸랑 매달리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자를 꼬신다든지 뭐 남자한테 이렇게 선물 흔드는 거예요. 이렇게. 야, 이거 어때? 나랑 사귀자. 뭐 이러면서. 그래서 보시면 상대방이 마음을 끌 수 있는 것을 제시한다. 그게 dangle이에요. Dangle. 매달리다는 의미예요. Dangle. 매달리다 또는 이렇게 제시한다. 목걸이 같은 거 이렇게 흔드는 거죠. 야, 나랑 사귀면 이거 주지 뭐 이런 거. Dangle. 오케이. 미친놈이라고요? 야, 그냥 단어 외우자고 그렇게라도. 그렇게라도 외우자고 하는 거 아니야. 니네들은 되게 막 웃고 역겨워하고 그러면서 기억은 다 한다? 되게 웃긴 놈들이야. 야, nefarious 뭐였어?
문제의 따르다.
Defer to. 다 외웠네. Tarnished.
변색하다.
테니스가 tarnish로 변색되다. Cohere. Co해 여기서 협업해. Cohere 여기서 co해. 긴밀히 협업하다. 다 했잖아. 그때 니네 깔깔대고 웃고 말도 안 돼 막 역겨워 그만하세요 막 그랬다고. 기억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Inherent 뭐였어? 내 안에 여기에. Inherent 내재하는 그런 거야. 갈게. 자, 이건 근데 외울 방법이 없네요. 매력적이라는 뜻인데 매혹적인 enticing, enticing, enticing 어떻게 읽는지 궁금하긴 한데 아무튼 얘가 마음을 끄는 매혹적인. 됐냐? 핸디캡이 뭐야? 장애를 가진 장애. 장애. 오케이. Distorting. Distort가 왜곡하다야. Distorting은 왜곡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됐어? Dire가 뭐라고요? Dire? 끔찍한, 심각한. Dead end.
장래성이 없는.
오케이. Drop from sight.
사라지다.
오케이. Inherent.
내재적인.
내재적인. Dull. 우둔한, 무딘. 그 다음에 dangle. 매달리다. 매력적인 것을 뭐 제시하다. 상대방의 마음을 끄는 것을 제시하다. Enticing.
매우
매혹하는, 마음을 끄는.
장애.
장애.
Distort. 왜곡하다의 손말, 왜곡하는. 됐죠? 가보죠. 5번이에요. 요거 하고 쉽니다. 알았죠? 잘 들어야 됩니다. 이 글이 어려웠어요. 왜 그러냐면 가치관, 신념 이런 얘기 나오면서 벌써부터 애들이 어 뭐야, 글이 어려운 것 같아 라는 느낌을 갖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내용을 파악하면 그렇지 않아요. 가치라는 것이 있고 그 가치를 지원해주는 신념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아, 렌즈에 렌즈, 안경 같은 거예요. 안경 같은 거. 그런데 through 통하여, which는 그것, 그러니까 그것을 통하여가 되겠지. 맞냐? 그 렌즈를 통하여, 결국 얘는 렌즈를 꾸민다. 렌즈를 꾸민다고. 그 렌즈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본다. 맞죠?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중심 소재 찾으면 뭐가 되는 겁니까? 가치와 신념은 세상을 보는 렌즈다. 이 얘기지. 그쵸? 오케이. 자, 그런데 계속 봐요. <clears throat> 자, 시야, 풍경. 오케이? 이러한 렌즈들이 제공해주는 시야와 풍경. 이건 어떤 구조죠? 주어, 관계대명사의 수식. 이거지.
네.
맞아? 얘는 또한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어? 얘가 목적격이니까. 목관대는 뭐가 가능해서.
그냥.
맞잖아? 사라지면 주어, 주어, 동사, 동사 이렇게 남을 수 있는데 아무튼 이러한 렌즈가 제공해주는 그런 풍경 시야는 종종 what life ought to be like, not what it is예요. 종종 뭐에 관한 거냐면 삶이라는 것이 어떠해야 하느냐 이런 뜻. ought to라는 것은 should야, should. 삶이 어떠해야 되느냐. 오케이? Not what it is. 삶이란 무엇이냐가 아니라 삶이 어떠해야 하느냐. 얘를 바라보는 렌즈여야 한다는 거죠. 됐어요?
네.
됐습니까? 야, 삶이 어떠해야 하느냐. 이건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살까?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지. 맞아? 야, 이 렌즈를 통해서 우리한테 제공해주는 그런 풍경은 어떤 풍경이야? 어떤 시야야? 삶을 제대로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시야야. 삶이 어때야 되느냐? 이걸 바라보는 시야라고. 가볼게. 끝났어. 얘기 다 하고자 하는 말은 다 끝났어. 이 얘기가 이 글의 주제란 얘기예요. 됐어? 됐어?
그런데 말이지. 예를 들어서 이 부분 되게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인들은요, value individualism, 개인주의를 상당히 가치 있게 여겨요. 맞습니까? 미국인들은 가치 있게 여겨요. 얘를요. So highly, 매우 높게, 매우 많이. 그래서 so 형부 되시죠? 그래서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죠? 거의 모든 사람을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C, A, S, B. A를 B로 여기답니다. 맞습니까? 모든 사람을요, free, 자유롭고 and equal, 동등한 것으로 여기죠. 추구함에 있어서 goal of success, 성공의 목표를 추구함에 있어서, 맞죠? 모든 사람을 자유롭고 어떤 그런 공평한 그렇게 여긴단 말이야. 개인주의는 그래요. 이것의 예로서 미국의 개인주의 예를 들고 있어요. 근데 미국의 개인주의가 되게 좋아 보이죠, 여기서는요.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공정하다. 성공이라는 목표를 추구함에 있어서 pursue가 추구하다잖아. 그런데 in ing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얘는 뭐뭐 함에 있어서 이런 의미가 절대적으로 많아요. 이거 알려줬던 것 같다잉. 또는 할 때도 돼요. 됐죠? 추구함에 있어서 이렇게 될 것 같아. 모르면 무조건 쓰고 기억해야 되겠지. 그지? 자, 성공이라는 목표를 추구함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동등하고 자유로운 것으로 여기죠. 이러한 가치가, 이러한 가치, 무슨 가치? 여기 나와 있는 자유주의, 개인주의의 가치. 모든 사람이 공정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가치는 막아요. 그들을 갖다가 무엇으로부터 막냐면, 못 보게 하냐면 중요성을 못 보게 해요. 무엇의 중요성입니까? 상황이에요. 상황. Circumstances, 상황들이에요. 어떤 상황입니까? Keep people from achieving. 이게 뭔 뜻이야? Keep A from ing.
방해하다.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그런 뜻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취하는 것을 막아내는 상황들. 사람들이 성공을 성취하는 것으로부터 막아내는 방해해버리는 그런 상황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한다. 이러한 가치가 말이야, 사람들이 성취하는 걸 차단하는 상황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해요. 상황이나 환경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합니다.
상황이 되게 중요한데 그 중요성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그 상황이 뭐예요? 심각한 결과들이죠. 무엇에? 가족의 빈곤. 오케이? 부모님의 낮은 교육 수준. 그리고 장래가 없는 직업들. 얘네들은 tend to drop from sight. 우리 시야에서 보이지 않게 되지. 이게 가치관 아니냐? 가치와 신념이지, 얘네들이. 맞습니까? 근데요, 얘는요, 우리가 삶이 어떠한지를 바라봐야 되는데 미국의 개인주의는 잘못된 가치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상황이나 이런 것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해버려. 개인주의의 이 신념은요, 이걸 못 보게 해버려요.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데, 가족의 빈곤함, 부모님의 낮은 교육 수준, 장래가 없는 그런 직업, 얘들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Americans see 이렇게 보죠. 그 대신 Americans, 미국인들은요, see 여겨요. The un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 자, the unsuccessful 나왔죠? 얘를 쓰게 되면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이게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어떻게 여기냐면 take advantage of, take advantage of 이용하다거든요. 기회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그렇죠? Having some inherent laziness, 내재적 게으름을 가지거나 dull minds는 뭐예요? 우둔한 마음을 가진 것으로. 그렇죠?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여기게 만든다. 그러면 이 미국의 개인주의적 가치관은 좋아, 나빠? 비난하고 있는 거지, 나쁘다고. 이거를 봐야 되는데 이걸 못 보게 하고요. 오히려 이렇게 여겨버려요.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기회를 이용하지 못한 놈, 게으른 놈, 대가리가 나쁜 놈, 이렇게. 자, they know. 그들은, 미국인들은 알아요. 자신들이 옳다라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 매체가 자꾸 자꾸 dangle, 자꾸 자꾸 제시하는 거야. 매력적인 어떤 것들을 before their eyes, 그들의 눈 앞에. 오케이? 매혹적인 이야기를 제시하죠. 어떤 이야기냐면 개인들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개인들은 어땠냐면 성공을 거두었다 이거죠. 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무엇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장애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거둔 개인들의 아주 매혹적인 이야기를 그들 앞에 자꾸 이렇게 제시를 하니까 미국인들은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여기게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보세요. 가치와 이것을 지원해주는 신념은 세상을 보는 렌즈인데, 자, 미국의 개인주의라는 이런 신념과 가치는 단점이 있다는 얘기잖아. 맞잖아. 얘는 이걸 못 보게 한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바라보는 렌즈가 돼야지, 아니면 어떻게 살까를 바라보게 해줘야지. 그치? 그런데 이거는 지금 나쁘다. 미국의 개인주의에 대한 단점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야. 이걸 못 보게 해서. 그럼 이 내용을 참고로 우리가 제목을 골라보죠. 주제를. 1번. 잘 들어. The danger of conflicting. Conflicting 하면은 상충하는, 자꾸 부딪히는 value, 가치관. 가치가 자꾸 부딪히는 것의 위험성. 아유, 너무 많이 갔어요. 그죠? 너무 많이 갔어요. 2번. 자, universal, 이게 보편적이라는 뜻이야. 보편적인. 보편적 가치의 사회적 역할. 관련 없죠? 3번. The possibility, 가능성이죠. Values distorting reality. 현실을 왜곡하는 가치의 가능성. 현실을 왜곡하는 가치관의 가능성이 있잖아. 지금 이 현실을 왜곡하는 거에 관한 얘기잖아요. 가능성 있죠? 끝까지 보세요. 무관한 거 지워나갑니다. 자, 다른 나라 문화 얘기 아니잖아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 문화 얘기 아니야. 그 다음에 문화의 기능, 문화 얘기 아니라니까. 문화의 기능 얘기 아니잖아. Standard 표준, to live by. 우리가 맞추어서 살아가야 되는 표준. 아니잖아. 그래서 뭐만 답이 될 수 있다. 이해하셨죠? 무관한 보기. 너무 넓거나 좁은 보기들 다 지워버리면 남는 것 하나가 있을 것이다. 맞지? 그래서 가치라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이다. 아니, 이렇게 현실을 왜곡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사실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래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인데 얘를 막 교육 못 받아서 또 뭐야? 뭐죠? 게을러서, 그죠? 머리가 나빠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몇 번이 답이죠? 3번이 답입니다. 잠시 쉬어가겠습니다.